자, 삼십 쪽이고 단항식이라고 돼 있는데, 단항식이 뭐냐면 이 우리가 뭐 식을 막 쓰면은 뭐 이렇게 막 쓸 수가 있어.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를 뭐라 그래? 항이라 그러고 하거든. 이런 거 항이라고 하거든.
네.
맞지? 항이라고 하는데, 근데 항이 하나만 있는, 항이 여러 개 있는 걸 보통 다항식이라고 하고, 맞지?
네.
다 말을 다자를 써서 항이 하나만 있는 거. 예를 들어서 이게 혼자 이런 거 혼자만 혼자 있을 수도 있잖아.
네.
항이 하나만 있는 걸 단항식이라고 합니다. 단항식. 이렇게도 되고, 뭐 이렇게 해도 이게 곱하기로 이어진 거라, 어, 항이라는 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딱딱 떨어져 있는 거 하나하나를 항이라고 하는 거거든. 그래서 이것도, 이것도 하나의 항이야, 한 묶음이야. 사실 이거 곱하기 줄일 수 있잖아, 맞지? 삼 엑스와이가 되는 거지, 맞지? 어, 그런 식으로 사실 항이 하나거든. 이것도 항이 하나 있는 걸 단항식이라고 하고. 근데 조금 헷갈리는 게 뭐냐면은 단항식도 다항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또 그걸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. 그것도 알아야 돼. 어. 어쨌든 그런데 봅시다. 좀 여기서 이제 한번 두 가지 정도 예를 들어보면 계산인데, 자, 이 에이 제곱 곱하기 어, 사 에이비를 계산하라는 거야. 그냥 항은 하나가 맞지? 곱하기로 이어져 있으니까.
네.
정리하는 거거든. 정리하면 사 곱하기는 팔이 되겠죠? 근데 a 제곱에다가 a를 또 곱하면 뭐 a가 총 몇 개가 될까?
세 개.
세 개가 되겠죠? 세제곱이 되겠지, 맞지? 총 세 번 곱하는 거니까. 그럼 b는 그냥 원래대로 있겠지. 이런 식으로 좀 예쁘게 정리가 되겠지. 어, 예. 그럼 내 쌤 또 제일 마지막 걸 한번 해보면 걔가 어떻게 돼 있냐면 어, 제일 밑에 제일 마지막 문제가 육와이 네제곱 곱하기 삼 엑스와이의 제곱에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어, 엑스 다섯 제곱 y의 세제곱 이렇게 돼 있거든. 좀 복잡해 보인다, 그지? 해보면 자, 어쨌든 이거 두 번 곱하라는 거잖아, 맞지?
네.
그럼 삼 두 번 곱하면 구가 되겠죠? x 두 번 곱하면 x제곱이죠. y 두 번 곱하면 y제곱이다, 맞죠?
네.
어, 전저 이렇게 되겠고, 그럼 이것도 요 안에서 세 번을 곱해야 돼, 맞지? 근데 음 마이너스인데 세 번 곱하면 일단 부호는 어떻게 될까?
마이너스.
마이너스겠지. 삼도 세 번 곱해야 돼. 이십칠인가? 그치? 이 세 번 곱하면 팔. 그쵸? 근데 이건 어떻게 하더라? 지수 법칙이 오, 삼, 십오였지.
네.
응. 이건 여기 일이 생략되는 거잖아. 그럼 이것도 이렇게 곱하면 세 개가 되죠.
네.
세제곱. 저 이제 약분 되는 건 해줘야 되니까, 자, 구랑 이십칠이랑 딱 보여서 그럼 여기 삼이 될 거 맞지? 또 삼이랑 육이랑 약분이 가능하잖아. 해버리면 이렇게 하고 얘가 이가 되겠지, 맞지? 그리고 또 약분이 되는 게 없죠. 밑에가 이제 없으니까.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가 하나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겠다, 맞지?
네. 네.
그리고 숫자가 위에 어, 이 곱하기 팔만 있어, 맞지? 십육. 그리고 x가 몇 개일까? 여기 두 개, 여기 열다섯 개니까 열일곱 개 될까요?
네.
곱하기 맞죠? 열일곱 개. 그리고 y는 네 개, 두 개, 세 개니까 총 몇 개죠?
아홉.
그쵸, 아홉 개가 되겠죠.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한번 시도해 볼게요.